가을의 꽃길 걸어볼까요? 서울에서 1시간 거리 경기도 양주시의 나리농원을 찾아갔습니다. 천만송이 천일홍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65세 이상인 분들은 신분증을 꼭 챙겨가세요. 무료입니다. 나리농원은 양주시에서 운영하는 생태공원입니다. 관람 요령을 직원분께 여쭤봤습니다.
아, 오늘 여기 와보니까 꽃도 종류도 되게 많고요.
네.
근데 아직 좀 만개하지 않은 꽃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언제까지 하죠?
네. 저희가 지금 개장이 9월 11일, 2일에 개장을 했고요. 10월 26일까지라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핑크뮬리 같은 경우는 조금 이른 감이 있거든요. 그럼 다음 달 정도 되면 또 피기도 하고 댑싸리도 또 후반기 갈수록 더 예뻐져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천일홍 또 여기 주변으로 이렇게 돌아보시면 여기가 22,000평이 돼서 아마 다니시기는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카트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들어올 때 보니까 입장권 사신 분들한테 쿠폰을 5,000원을 주시던데 그럼 여기 안에 음식 같은 것도 판매하나요?
네. 네네. 네. 그거 지금 현재는 식음료 코너에서 그거 쿠폰 사용 가능하시고요. 저희가 19일부터 저쪽 코너에 몽골 그 텐트 있는 쪽 보시면 거기가 지금 먹거리가 들어오거든요.
네.
네, 그때부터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쿠폰 갖고 네, 카트도 타시면 가능하세요. 저 뒤에 보시면 지금 카트 운행을 하고 있어서 네, 오는 게 보여요.
네네. 아, 아유,
네, 그거 타시면 전체적으로 외곽으로 한 바퀴 도니까 전체적으로 다 관람하시고 승차하신 자리에서 하차하셔서 중간에 이렇게 네, 돌아서 오시면 여기 22,000평 전체 다 관람하실 수 있으세요.
아, 쿠폰에. 네네. 또 구경하고 또. 아, 감사합니다.
지역사회 일자리 창출로 이 지역에 사시는 분이 설명을 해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예쁜 자리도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요. 이곳을 방문하신 멋진 시니어분들이 계셔서 인터뷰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친구분들하고 오신 건가요?
네, 우리 몇 년 전에 한 코로나 전에 여기를 한번 와서 천일홍이 너무 이뻐서 보고 갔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생각나서 또 축제한다 그래서 왔어요.
아, 네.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예. 아, 오늘 이게 10월 26일까지 한다 그러던데, 그게 이제 시간별로 꽃이 달라진대요.
네. 아, 그거는.
예, 이게 만개하는 시간이 틀려서.
아,
그래서 아까 설명을 들으니까 늦게 오는 것도 또 괜찮겠더라고요. 또, 아니, 보니까 남편분께서 모시고 온 것 같은데, 예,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네. 네. 네네.
좋은 데는 다 데려가시나 봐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laughs>
우리 좋은데 많이 친구 남편님이 아주 많이 우리 뵙고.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즐겁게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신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승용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 안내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1호선 양주역에 내리셔서 버스로 14분이면 나리공원에 도착합니다.
양주로 꼭 구경하러 오세요.